입니다.
快，你妈今天晚上到点了。
네, 오늘 게임은 수술 게임을 할 건데, 네,
不管现在
은성이 TV 보자 여러분, 은성이를 구독해주세요.
嗯。
구독, 구독, 눌러, 눌러.
哦，안 돼, 안 돼.
구독, 구독.
出去！
구독, 구독.
给我出去！
눌러, 눌러.
出去！
구독, 구독, 눌러, 눌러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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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구독, 구독, 눌러. 구독, 구독, 구독.
今天到我这知道咋还吃钱嘞？
왜? 엄마, 15분 곧 되면 말해. 그 15분 되면 문 안 놀려줘. 알겠지? <coughs> 나 지금 또 올린다? <coughs> 네, 안녕하세요. 원영이 TV입니다. <coughs> 입니다. 목소리가 안 좋아서. <coughs> 네. 그러면 필요 없고요. 네. <coughs> 아, 목이 안 좋아. 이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꽤 좋은 사람이네. 뭐, 나발이 더 좋은 거지? Let's go, let's go. 이거. Let's go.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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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 우와. 아니, 벌써 다 이겨나. 빡빡. 빡빡. 빡빡빡. 누구야, 누구야? 꼬꼬꼬꼬꼬꼬 꼬꼬대. 꼬꼬대. 꼬꼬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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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대. 근데 뭐 못하면 이렇게 여기 물 날라가자. 또또또. 간단히 가자, 빡빡빡빡. 여기 있다, 빡빡빡. 아, 진짜 저 첫 번째로 이제 그 살았어. 와. 근데 너무 좋았는데, 근데 내가 어디 가서 샀지? 어쨌든 간에 살았어요. 어, 뭐야? 안녕? 안녕? 아! 아, 떨어졌다.
아, 저 저쪽에서 살거든요. 이렇게 막아서. 저 안 보이게. 근데 어떻게 숨었지? 아, 맞아. 여기 점프해서? 점프해서, 점프해서, 점프해서 저기 간 것 같아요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아, 왜 이렇게 점프가 안 되지? 아, 저 진짜 저기서 살았어요, 좋아. 나 운 좋게 한 번으로 이거 사람들 다 너 한번 도전해보세요. 아, 어떻게 하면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데? 아, 왜 올라가는 곳이 있군요. 여기도 올라가는 곳이. 이제 점프하면서 아, 안 돼. 아, 근데 우정을 어떻게 아, 여기로 올라가야 돼. 아니, 모르겠지만. 끝났어? 올라! 아니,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 거지? <clears throat> 날아올라. 자, 3, 2, 1, go, 슈.
3, 2, 1.
오, 다행이다. 야, 숨어야 된다. 이런 거지.
양말 신느라 좀.
슈, 어, 네. 알았어. 이거 못 찾을 줄 알았네. 여기 못 찾는데, 왜 해퍼. 응. 지금 같은데? 너 못 찾아? 이건 진짜 못 찾는다. 오, 똑같은데. 여기가 제일 안 좋네. 여기가 제일 안 좋아. 뭐, 여기서 살아야지, 알아야지, 알아야지. 오, 저 찾았어, 다 찾았어. 진짜 숨어 다니는 거야, 그냥. 따발, 근데 들켰는데, 들켜서. 야, 거려. 똥꼬지 이렇게, 똥꼬지 이렇게, 똥꼬지다.
나 못 올라가잖아, 씨. 야, 못 올라가잖아. 아니, 못 올라가잖아. 이리 와. 여기, 맞아. 헐! 여기는 안전해. 안전해, 안전해, 안전해. 지금 두 명이 지금 찾고 있습니다. 15분이 되면 안 돼. 네, 가만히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살아야 돼. 저희 죽어드리고 있군. 오, 인간의 승리 성공이네요. 저는 그냥 등급전으로 가겠습니다. 이때 이거 할까요? 난투죠. 난투는 아니지만 이거 못 보는 거예요. 아니, 등등 할까요? 빨리 나 나갈래. 어떡해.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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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? 뭔 소금 할까요? 이 녀석 돈은 없어요? 근데 이건 뭐죠?
그렇지! <coughs> 그러자. 그렇지. 어? 가자. 찾아. 찾아. 아, 죽었다. 왜 헤드샷을. <coughs>
진짜 중독자 너 진짜 병원 보내야겠다.
아, 중독자가 아니야.
진짜 아니면 뭐.
유튜브 찍는 거지. 유튜브 때는 뭐 한 게임이나 그런 거, 아니, 뭐지? 뭐 재밌는 걸 하는 거야. 지금 재밌는 거 하고 있는데. 어, 뭐야, 뭐야. 그래서, 이렇게. <coughs> 아니, 지금 헤드샷 누르려다.
너 지금 양말 안 신을래? 옷도 안 갈아입을래?
갈아입은 말을 안 했잖아.
그 긴팔 입고 다녀라. 눈도 오는데. 알지?
알겠어. 아, 왜 이렇게 날 잘 맞추지, 사람들이? 네, 금방 하겠습니다.